고맙습니다 하고. 아, 고맙습니다 하고.
고맙습니다.
그럼 진짜 금이라니까.
황금이요? 우승할 걸. 우승 받을 수 있는데. 요즘 비싼데.
네, 3위 팀한테는 메달과 우승 상금 20만 원.
사장님.
부주장 앞으로 나오세요. 부주장. 부주장.
아야, 주장,
자, 주장 앞으로 나오세요. 주장. 주장의 트로피 수여하겠습니다.
주장 가세요.
자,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이제 두 발만 앞으로 할게요. 두 발만. 두 발만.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쪽 볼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문제야 웃어.
자, 여기 봐. 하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지선이 세게 웃어. 나 이 보이면서 웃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엄마들 오세요.
네네, 같이 한번 찍으십시오.